안녕하세요. 경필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가로획과 세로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가로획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경필에서는 가로획을 꾹 눌렀다가 옆으로 똑바로 가서 꾹 눌러서 마무리를 합니다. 그죠? 하지만 이렇게 단독으로 연습하는 것보다는 글자 안에서 익히시면 더욱 좋습니다. 왜 그런지 예제를 통해서 알아볼까요? 노자를 적어보겠습니다. 네, 오모음에 가로긋기가 들어갔죠? 자, 이번엔 을자라는 글자를 적어볼게요. 이응 다음에 으라는 모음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를 비교해 보시면 똑같은 가로획의 위치가 하나는 아래에, 하나는 중간에 위치해 있죠? 이건 세로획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라는 내려긋기 지금 제가 썼습니다. 그런데 가짜라는 글자를 적어볼게요. 기역을 적고 나서 내리긋는 이 모음과 다음 라자는 글자를 한번 적어볼게요. 리을을 적은 다음에 내려그을 때의 이 느낌은 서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단독으로 가로획 연습과 세로획 연습을 하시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화면처럼 가로긋기, 세로긋기 이렇게 연습하시는 것보다는 노을 혹은 가라와 같이 글자를 통째로 외우시면서 가로 긋기와 세로 긋기를 연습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가로 긋기에서 파생되는 우와 유 같은 모음의 삐침의 위치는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위치로 잡으시면 됩니다. 다만 균형에서 너무 벗어나게 이상하게 잡지는 마시고요. 이것은 내려긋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음에서 파생되는 아, 야, 어, 여 각자 편하신 위치로 잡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로긋기와 세로긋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열심히 연습하셔서 글씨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봬요.